어느 날 갑자기 구독자분께서 아카데미 과학에서 에이지엑스라는 의문의 이미지가 페이스북에 게시됐다는 제보를 해주셔서 그 비밀이 궁금해서 직접 아카데미 과학을 찾아가서 차장님께 물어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PlaSSo입니다. <laughs> 아카데미 과학 본사에 방문했습니다. 자, 그럼 아카데미 과학 견학 진행하시죠. 아카데미 과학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이 있을지도 몰라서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의 궁금증을 풀어주실 분은 오두환 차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아카데미 과학은 천구백육십구 년 설립되었습니다. 한국에 아직 모형이라는 개념이 거의 없던 시절이었죠. 초창기에는 교육용 과학 완구들을 수입 판매하다가 곧 자체 제품을 개발하기 시작합니다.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를 지나면서 완구 시장이 커지자 아카데미는 자연스럽게 국내 최대의 과학 완구 모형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팔, 구십 년대는 아카데미 과학의 전성기였습니다. 이 시기에 아카데미는 기술력을 크게 끌어올리며 일본의 타미야, 하세가와와 경쟁할 정도의 품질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는 세계 시장 점유율 탑 파이브 안에 드는 메이저 브랜드로 올라섭니다. 현재에도 해외에서는 아카데미 모델이라는 이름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아카데미 과학의 진짜 힘은 프라모델뿐만 아니라 완구 라인업에서 나왔습니다. 배틀탑, 알씨카 탑레이서, 주사위 축구게임, 전자블록, 물리실험 세트 등 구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 초반 화학용품점, 문구점에서 아카데미는 사실상 국민 브랜드였다고 해도 과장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천 년대에 들어 스마트폰 시대가 열리면서 완구 시장이 급격히 축소되었고 모형 시장도 전 세계적으로 침체기를 맞습니다. 이때 아카데미 과학은 세계 수출 비중 확대를 위해 알씨, 드론, 에어소프트 건 등 특수 카테고리 강화로 방향을 틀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오두환 차장님을 만나서 에이지엑스의 비밀에 대해서 물어보기 위해서 아카데미 과학 본사를 찾아왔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촬영을 좀 도와준다고 그래서 함께 왔습니다.
아, 그래요. 항상 저희가 이제 부탁을 드리고 이렇게 도움을 주셔가지고 이거는 그냥 말로만 좀 이렇게 하기보다는 간단한 좀 선물도 한번 드리고 얼굴도 뵙고 인사도 좀 드리고 싶어서 제가 무례하게도 한번 초빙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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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아유, 감사하죠, 저야. <laughs>
<laughs> 좀 어린 저연령 에어소프트를 많이 했었잖아요.
네.
그러다가 이제 이제 루거나 카구팔, 예, 이런 식으로 약간 어떻게 보면 중, 중고급형, 약간 프리미엄 약간 느낌이 나는 걸로, 그래도 가격은 좀 저렴하고 거기에 대한 서브 브랜드가 좀 필요했던 것 같아요.
카구팔. 네. 네. 네, 네.
에이지엑스라는, 네.
에이지엑스. 어우, 스포티한데요?
네, 에이지엑스라고.
네.
근데 사실 뭐 명칭은 아카데미 건 익스트림이라는 슬로건을 걸고 앞에도 하나 있지만, 네, 이러, 이렇게 좀 준비를 해서 브랜드 런칭을 이제 플래툰 때 하려고 지금 준비 중이었고, 오일일 장갑 많이 쓰시더라고요.
익스트림. 네. 네. 네.
그러면 좀 사용해 주십시오.
네.
이게 양면테이프 부분.
아, 예, 알겠습니다.
만약에 들었을 때 저희가 에이지에프를 했기 때문에 에이지엑스로 이제 라인업을 그냥 이렇게 나오면 누구든지 알 수 있겠다, 아카데미라는 것을.
네.
카구팔이나 이번에 옆에 바로 계신 처음으로, 네, 처, 처음으로 공개드리는 저희 윈체스터 엠 일팔구사 이거 설명서까지 이렇게 준비가 현재는 돼 있고요.
네. 아유, 저는 입이 근질근질해서 참고 있느라고 쉽지 않습니다. 네. 네.
아직 이게 완성품은 아니고 저희가 지금 완전 급하게 하-, 진짜 하나 유튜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몇 개 준비된 게 지금 어제부터 딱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네.
이게
아, 무게가 상당한데요.
한번 작동을 해보시면 상당히 만족스럽지 않을까.
아유, 아주 부드럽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어차피 작동 방식을 아예 똑같이 실총과 같이 거의 했거든요.
네.
그래서 탄피를 넣고 해보시면 그 내부에 들어가는 느낌이나 이런 거를 보시면 충
네, 탄피가 기존에 나와 있는 뭐 중국산 제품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큰 것 같네요.
네.
일단 가볍게 세 발만 넣고 한번 격발을 해보겠습니다. 아, 레버 액션이 정말 부드럽습니다.
네.
어우, 탄피도 확실하게 튀는데요.
네. 가스관 보면은 그 레버에서 나오는 부분도 마지막에 튕겨서 그냥 나오는데 저희 거는 이 걸릴 때, 네, 네, 네,
네. 갈퀴 부분이 확실하게 되어 있네요. 갈퀴는 또 금속으로 구성되어 있고, 요 공이 뭉치라고 하나요?
네,
이 부분도 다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네요.
네, 네. 지금 현재 저희가 사양이 그 메인 가운데가 iron die casting으로 돼 있어요.
네.
아이언 그렇게 돼 있고 몸체랑 이제 방아쇠, 해머, 노리쇠 뭉치, 장전 손잡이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전부 일단 iron die casting metal이고, 그러니까 앞쪽에 보시면 이제 총구가 있고 밑에 탄창이라고 해야, 탄통이라고 해야 되죠?
네, 탄 튜, 튜브라고 부르죠.
네, 튜브가 알루미늄이에요. 네, 알루미늄으로 돼 있고 다만 그 맨 위에만 사출로 지금 돼 있는데 거의 느낌은, 질감이나 느낌은 동일하게 적용하려고 지금 노력을 했고요.
알루미늄. 네. 네. 네.
저희가 아무리 마진을 포기하고 싸게 싸게 한데도 지금 보니까 한 십팔만 원 정도 저희가 잡혔어요. 약간 가격이 괜찮다라고 저는 사실 느끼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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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생각했을 때도 뭐 가격적인 면에서는 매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봤을 때 묵직함도 되게 훌륭하고요.
네,
뭐 중국에서 나오는 제품들 만져봤을 때 조작감들하고 비교해봤을 때 레버 액션의 부드러운 코킹되는 느낌, 그리고 발사했을 때 느낌하고 탄피 배출은 사실 또 전매 특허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카데미 과학에서 갈퀴 부분을 잘 활용해서 시원한 탄피 배출을 구현해 주신 것도 정말 특징적으로 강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좋은 제품 개발해 주셔갖고 되게 유저분들 좋아하실 것 같아갖고 감사 말씀 먼저 좀 드려야 돼요. 네. 차장님 말씀 드리니까 저도 어렸을 때 제일 먼저 샀던 에어소프트 건이 그 베레타하고 콜트 조립식이었거든요.
네. 그렇죠. 조립식이 명작이죠. 사실은 지금도 회자되고 있는 명작인데.
그래서 커서 이렇게 아카데미 제품에서 이제 해서 새로운 브랜딩도 런칭하고 또 카구팔에 이어서 이렇게 윈체스터까지 탄피배치 형식으로 제품을 출시해 주시고 또 십구 세 이상 사용 가능한 성인용 제품으로 출시해 주셔가지고 어, 저하고 비슷한 연배 또 이제 아카데미의 추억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다들 저하고 비슷한 감동을 좀 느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사실 이게 지금 일반 이제 시중에 나올 일반 버전이에요. 지금, 지금 나무 느낌 나는 그런 버전으로 약간 수전사를 할 계획이고요.
네. 네.
그거는 이제 초회 한정판 일부 수량만 플래툰에서 이제 처음으로 판매를 하게 될 겁니다.
네. 플래툰에서요.
이제 초회 한정판 수량 플래툰에서만 팔고 나면 또 다시 한 이, 삼 개월 delay가 걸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음. 네. 또 아카데미 과학의 수전사 품질은 이전에 카구팔도 그렇고 에이더블유엠도 그렇고 수전사 품질이 아주 훌륭했거든요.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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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또 논란이 되지 않게 뭐, 뭐 해골 모양이라든지 이런 거 말고 정말 리얼리티한 나무 질감을 해가지고 좀 고객들한테 뭐 베풀겠다는 마음으로 수전사 비용 없이 네, 소비자가 그대로 십팔만 원에 저희가 런칭을 하려고 한 계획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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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래툰 행사장에 꼭 가야 될 이유가 생겼네요.
무조건 오시는 게 좋고요.
네.
어차피 이게 그때도 그랬지 카고팔 때도 그렇고 다 그랬지만 그때 안 사면은 뭐 몇 개월간 이게 손에 쥐지 못하는 현상이 항상 발생이 돼요.
아, 그쵸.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 많이 뽑아내려고 했는데 지금도 계속 하고 있지만 그래봐야 아, 이게 모르겠어요. 한 이백 점 나올래나? 몇백 개가 될지 모르겠어요.
카구팔 때도 그때 소매점에서 이제 사람들이 살 수 있었던 게 한 세 달 이상 걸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꼭 플래툰 한정판으로 <laughs> 구입을 하시는 게 이득이, 이득이 될 것 같네요.
네. 어, 저희는 어차피 뭐 어디 일자를 나눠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고객이 왔으면 있는 거는 다 판매한다는 주의이기 때문에 나눠서 판매 안 해요. 그래서 첫날에 오시는 게 가장 좋을 수도 있어요.
네.
네.
오픈런 해야겠네요.
오픈런을 하셔서 차라리 구매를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네.
꼭 찾아주셔서 꼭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저희 입장에서.
네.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아 사실은 이 더욱 전문적으로 하는 이렇게 총들이 이 고퀄리티 총들이 많고 그렇지만 뭐 가스건도 있고 다 그렇지만 그런 쪽으로 하기에는 약간 지금 법 규제나 이런 것들이 저희 쪽에 막, 네, 먼저 이렇게 많이 좀 타겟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조심스럽게 다가가는 부분도 있고, 하지만 이제 가격과 소비자들과 그 퀄리티 추구하신 분들과 또 뭐 어린 친구들, 학생까지 다 섭렵하는 가격대를 딱 맞추고 있다고 생각은 들거든요.
네. 그쵸. 한국의 규제가 너무 억지스럽죠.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구매하시는 소비자분들이 뭐 좋은 의견 있으면 사실 저희한테 말씀 주시는 것도 좋지만 저희 플라소님이나 유튜버들 분들에게 알려주시면 언제든 저희가 그런 의견들을 상당히 반영을 해서 실제로 구매하는 소비자층 의견 주시는 이제 고객분들, 매니아분들께서 의견을 많이 유튜브에 남겨주신다면 그런 것들을 다 참고해가지고 저희 개발하는데 역량과 힘을 모든 걸 다 쏟아서 좋은 제품 만들어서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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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도 저번에 인터뷰 해주시면서 윈체스터는 한번 생각하고 계시다라고 말씀을 하셔갖고, 네, 오늘 이 제품을 만나게 될지는 몰랐거든요.
네. 이번에 네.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윈체스터를 이렇게 만나볼 수 있게 돼갖고 정말 놀랐습니다.
네.
근데 제품 개발이나 생산하시는 속도가 엄청난 것 같고요. 사실 그 유튜브 댓글 중에 아카데미는 못하는 게 아니고 안 하고 있는 거다, 법 규제 때문에 라는 얘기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서는 아까도 설명 주셨던 것처럼 우리나라 법 규제가 아카데미 과학이 타겟이 되지 않고 좀 기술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는 쪽으로 좀 완화될 수 있으면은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더 드네요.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 불가능이란 없겠죠. 뭐든지 만약에 비싸고 뭐 가스건도 마찬가지고 뭐 다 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접근하기가 사실 저희 회사 자체가 이제 일- 모든 고객을 타겟을 좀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너무 비싸 그러면은 솔직히 말해서 이제 청소년 뭐 대학교 미만 이제 친구들은 사기가 엄두가 안 나잖아요, 당연히. 그런 부분은 당연히 좀 나이 있으신 전문적인 분들이 좀 다 해외 구매를 하고, 다만 그런 것들도 사실 법적인 규제를 피하기 위해서 사실 분해해서 들여오기도 하고 막 이런 게 많은데, 그런 걸 다 저희는 나라, 나라에서 운영되는 그런 법 규제가 다 완화되는 순간 그렇게 제품화를 해서 하고 싶지, 그거를 억지로 막 너무 분해하고 이렇게까지는 먼저 하, 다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일단은 현재까지는 그래도 장식을 하거나 저희가 격발을 해보거나 이랬을 때 가장 만족스러운 수준의 이제 퀄리티 제품들이 에이지엑스로 이제 찾아뵙는다는 그 점을 우리 고객, 우리 아카데미를 사랑해주는 모든 고객분들이 알아주신다면 정말 그거 하나만으로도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궁금점이 생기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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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청소년 버전의 에이지에프는 또 에이지에프대로 가고 성인 버전의 에이지엑스는 에이지엑스로 가는
사실 에이지에프라는 게 모든 총기를 그냥 저희는 팩토리라고 해서 에이지에프가 아카데미 건 팩토리라고 해서 모든 총을 다 섭렵하기 위해서 그냥 간단하게 세 글자로 만들어 놓은 상황이고요.
네.
이제 거기에 이제 조금 이제 우스갯소리인데 그냥 예를 들자면 뭐 현대가 있으면 제네시스가 있다, 그런 것처럼 아카데미가 있으면 에이지엑스 라인이 있다, 그런 정도.
음.
그 실질적으로 그 전에 저희가 이제 로고나 카고팔 보여드리면서 아, 방금 말씀 주셨다시피 안 하는 게 아니고, 아, 못하는 게 아니고 안 하고 계셨구나, 이랬, 이랬잖아요.
네.
이제 그거를 좀 더 이제 저희가 활용을 해서 더 좋은 상품으로 에이지엑스로 찾아뵙기 위해서 약간의 이제 서브 브랜드 런칭을 이제 같이 하는 내용입니다.
네.
네.
아, 매년 좀 기대가 될 것 같아요.
네.
플래툰 행사 때마다 에이지엑스의 신제품이 공개가 될 걸 기대하게 되는 한 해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안녕하세요, PlaSSo입니다. 오늘은 아카데미 과학의 신작 윈체스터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에이지엑스 브랜드에 맞춰서 이제 성인용 제품군을 라인업으로 해서 출시한다고 하네요. 자, 그럼 윈체스터 일팔구사의 성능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리뷰를 진행하기 전에 매뉴얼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뉴얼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각 부위에 설명이 있고요. 가늠자 가늠쇠 조작법, 그리고 hop-up을 조절하는 방법, 그리고 탄을 장전하는 법, 안전장치를 장-, 조절하는 법, 그리고 약실에 탄을 장전하고 격발하는 방법, 그리고 hop-up에 대한 설명도 예, 빠짐없이 설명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탄창은 여덟, 아니, 탄창이 아니죠. 탄피는 여덟 발이 포함되어 있고요. 탄피를 꺼냈고요. 탄피는 여덟 발입니다. 여덟 발이 장전이 가능하다고 설명서에는 적혀 있지만, 아, 직접 해보니까 일곱 발만 장전이 가능했습니다. 자, 이렇게 외관을 한번 살펴보면요. 앞쪽에 탄 튜브는 알루미늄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위에 총열은 플라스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일론 글라스 파이버로 아주 단단하게 성형되어 있고요. 핸드가드도 마찬가지로 나일론 글라스 파이버입니다. 총 몸체, 레버, 노리쇠 뭉치, 방아쇠, 해머와 동작부 대부분, 그리고 가늠쇠, 가늠자가 모두 금속 아연 다이캐스팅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공이가 직접 뇌관을 때리는 모습이 재현되어 있다는 게 아주 놀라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뭐 중국산 제품들도 꽤 많이 예, 만져보고 또 동산 제품도 있는데요. 아카데미 과학에서 진짜 이번에 칼을 갈고 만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공이치기 모션까지 잘 재현한 것 자체가 아주 놀랍고요. 자, 이제 탄피를 한 발씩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탄피 삽입감은 아주 부드러워요. 어, 중국산 제품의 경우에는 탄피를 한 세 발째부터 좀 뻑뻑해 갖고 넣기 힘들어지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들어갑니다. 앞쪽에 고무, 그러니까 전장식으로, 어, 비비탄을 장전할 수 있는 고무 처리가 되어 있는 탄피를 일곱 발까지만 장전할 수 있고요. 여덟 발째는 이렇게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약실 커버 부품 역시 아연 다이캐스트로 되어 있고요. 자, 이제 한번 레버를 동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레버를 동작하면 엘리베이터를 따라서 약실로 탄이 따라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레버를 앞쪽으로 제껴주면 이렇게 탄피가 시원하게 배출됩니다. 격발 후 바로 이렇게 레버를 열어주면 탄피가 배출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탄피가 어중간하게 배출되지 않습니다. 정말 시원하게 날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도 탄피 배출, 아, 탄피 배출계에 뭔가 특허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카데미 과학은 탄피 배출 제품을 정말 제대로 잘 만드는 기업인 것 같습니다. 레버와 모든 동작부가 금속으로 되어 있어서 파손 걱정 없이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네요. 탄피는 이전작 카구팔과 동일합니다. 탄피 앞쪽에 연질 플라로 되어 있는 탄두부가 있고요. 여기에 비비탄을 확실하게 꽂아서 발사할 준비를 해주면 됩니다. 비비탄을 너무 엉성하게 결합하면 발사가 잘 되지 않을 수 있으니 비비탄은 확실하게 꽂아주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비비탄을 준비를 했고요. 총 여덟 발을 준비했으나 장착은 일곱 발만 장전이 가능하니 일곱 발을 삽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버가 열려져 있는 상태에서는 급탄이 불가능하니 레버는 꼭 닫은 상태에서 탄을 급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발을 집어 넣었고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아, 모두 부드럽게 장전이 됐고요. 이제 핸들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잼이 걸렸고요. 스핀 코킹도 한번 해볼까요? 이게 총이 길이가 길어서 스핀 코킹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그래도 익숙해지면 스핀 코킹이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자, 이제 표적 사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적은 약 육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Hop-up 다이얼이 숨겨져 있는데요. Hop-up, hop-up 다이얼은 이 가늠자 높이를 조정해주는 금속 부품을 분리해주면 그 아래쪽에 숨어 있습니다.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hop-up 다이얼을 돌려줄 수 있고요. Hop-up 다이얼은 오른쪽으로 감아주면 hop-up이 더 많이 걸리는 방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카데미의 에이지에프의 서브 브랜드 에이지엑스 아카데미 건 익스트림 브랜딩을 달고 나온 첫 번째 제품이죠. 윈체스터 엠 일팔구사의 리뷰까지 진행해 보았습니다. 아, 탄피 배출의 특허가 조금 있는 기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카데미 과학에서 탄피 배출은 정말 잘 만들어주는 것 같고요. 탄두에 연질 플라스틱에 비비탄을 물려서 발사하는 게 성능이 그렇게 좋지 않을 거라고 기대했는데요. 아, 웬걸요, 표적 사격을 하는데 오 미터 거리, 육 미터 거리에서 아주 표적에 딱딱 들어가는 쾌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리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